1. 가격. 159개의 띠부띠부씰을 다 모으려면 돈이 얼마나 들까? 모든 캐릭터가 동일한 비율로 포켓몬빵에 분포되었다는 가정을 하고 계산을 해보면 896개를 사는 시점에 띠부띠부씰을 다 모을 확률이 23%로 가장 높다. 한 개당 1,500원인 포켓몬빵을 896개를 사면 134만 4천원이다. 다만 뮤와 뮤츠는 레어템으로 알려져 이를 고려하면 훨씬 더 많이 사야 될 것이다. 2. 중고거래. 중고거래에서 실은 2,000원에서 6,000원까지 다양한 가격으로 판매되고 있고 상대적으로 희귀한 뮤와 뮤츠는 5만원 내외에서 판매되는 중이다. 유튜버 팝은 총 300개의 빵을 샀지만 띠부띠부씰 71가지를 모았고 나머지는 중고거래를 통해 159개를 다 모았다. 빵 구매 비용과 실 거래 비용을 합하면 총 68만 8,500원이라고 한다. 빵을 사서 실을 모으는 것보다 밑돈을 주고서라도 거래하는 게 중복이 없어 더 합리적이라고 할 수 있다. 3. 인기. 1990년대 당시 포켓몬빵은 초등학생들에게 엄청난 인기였는데 한 달에 무려 500만 개가 넘게 팔렸다고 한다. 이번 시즌에는 한 달에 600만 개 판매량을 달성하면서 전성기 때 세워진 기록을 넘어섰다. 4. 문제점. 포켓몬빵의 원조는 20개의 다양한 맛이 있었다. 하지만 IMF에서 얼마 안 지난 불경기인 당시 상황에도 빵이 심각하게 맛이 없어서 스티커만 갖고 빵을 다 버리는 바람에 뉴스에 오를 만큼 사회적 문제가 되었다. 그래서 이번엔 맛과 질을 개선하여 7가지 맛만 출시하였다. 그럼 이번엔 좀 나아졌을까? 지금도 버린다. 5. 맛. 다들 관심은 띠부띠부씰에만 있겠지만 그래도 어떤 포켓몬빵이 가장 맛있을까? 대부분의 사람들이 선호하는 빵 탑3는 파이리 핫소스빵, 고오스 초코케이크, 로켓몬 초코롤이다. 참고로 프림빵은 폐급이라고 한다. 6. 뮤 뮤츠. 실제 포켓몬 세계관에서 전설의 포켓몬으로 일컬어지는 뮤나 뮤츠는 포켓몬빵에서도 레어한 확률로 나오게끔 했다고 한다. 뮤나 뮤츠를 찾은 선착순 20명에게 닌텐도 스위치 증정 이벤트를 함으로써 출시 전부터 가치를 높였는데 이벤트가 끝난 지금도 뮤와 뮤츠는 다른 일반 실의 수십 배를 호가하는 고가의 가격에 거래되고 있다. 7. 띠부띠부씰. 이번 시즌에서는 1세대 포켓몬만 띠부띠부씰로 등장한다. 이에 대해 아쉽다는 의견도 있지만 신의 한 수였다는 분석도 늘고 있다. 포켓몬을 라이트하게 즐기는 사람까지 수집욕을 자극하게 만들 수 있어서 다양한 종류의 실을 내는 것보다는 수익 가능성이 높기 때문이다. 다만 개수가 줄은 만큼 중복이 너무 많아 불만도 있다. 한 유저는 수많은 빵을 사먹었음에도 인지도가 낮은 포켓몬들만 나와 이들의 손발을 뜯어 하나의 포켓몬으로 만들어버리고 이름을 킹근육 골드몬이라고 지었다. 지금까지 포켓몬빵에 대한 7가지를 알아보았다. 아직도 포켓몬빵을 구하지 못한 친구들은 위에 링크를 클릭해서 포켓몬빵을 구하는 5가지 방법을 꼭 보자. 구독이 귀찮으면 좋아요는 어떨까?